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7월 4일 화요일 아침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74장 나 행한 것 죄뿐이니 함께 찬송합니다.
나 행한 것 죄뿐이니 주 예수께 비옵기를 나의 몸과 나의 맘을 깨끗하게 하옵소서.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내 어두운 눈 밝히시니 참 기쁘고 고마우나 그보다 더 원하오니 정결한 마음 주옵소서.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야고보서 2장 16절에서 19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73면에 있습니다. 이 말씀 봉독할 때에 살아계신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 바랍니다. 야고보서 2장 16절에서 19절 지금 봉독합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내 믿음을 네게 보이리라 하리라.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아멘. 오늘 봉독한 말씀으로 복음은 아는 것이 아니라 사는 것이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눕니다. 복음은 아는 것이 아니라 사는 것이다. 사실 오늘 말씀 제목은 신앙은 생활이라는 말씀을 풀어 설명한 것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생활에서 신앙의 모습이 안 나타난다면 신앙인이 아니라는 말이기도 합니다. 우리 모두 신앙생활을 합시다. 신앙이 곧 생활로 이루어져야 되고 생활에서 신앙을 보여줘야 됩니다. 한국에는 정식 교단뿐만 아니라 카톨릭, 이단까지 합해서 기독교인이라고 합니다. 이들은 성경을 보고 예수를 믿는다고 말하는 사람들인데 구별이 없다고 보니 사회적으로 이단들이 무리를 일으켜도 기독교라고 싸잡아서 매도당하기 쉽습니다. 세상이 보기엔 구분을 못하니까 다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뿐만 아니라 오늘날 예수 믿는 사람의 이미지는 그리 좋지 못한 것 같습니다. 세상을 개혁하고 계도하고 이끌어가야 할 교회가 오히려 세상 사람들 보기에 개혁의 대상으로 바뀐 지가 오래되었습니다.
우스갯소리로 싸움이 났는데 말을 엄청나게 잘하면 당신 혹시 교회 다니는 사람 아니냐? 예수 믿는 사람이 아니냐고 반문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 말만 잘하고 행동은 본이 못 된다는 이미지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중요한 것은 말이 아니라 행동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야고보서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다. 말로만 평안히 가라, 더럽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고 말하면서 그 가난한 사람, 소외당한 사람, 어려운 사람에게 필요한 것을 주지 않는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는 말입니다. 너무 당연한 얘기입니다. 하지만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 이 당연함이 없진 않습니까? 우리는 이미 많은 것을 알고 있습니다. 수없이 좋은 말씀을 들었고 많은 교육을 받았으며 무엇이 선하고 옳은지를 알고 있습니다. 주일마다 설교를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정말 행동으로 사는 사람은 드문 것이 사실입니다. 우리는 듣고 아는 것으로 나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자족하고 스스로 만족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성경은 아는 것만으로는 믿음이 있다고 말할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오늘 본문은 귀신들도 알고 믿고 떠든다고 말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 귀신만도 못한다면 우리가 어디 가서 그리스도인이라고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노력해야 하는 것은 아는 것이 아니라 사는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복음은 아는 것이 아니라 사는 것입니다. 삶으로 살아내야 합니다. 우리의 앎은 삶을 위한 것입니다. 복음을 구체적으로 알고 성경 공부를 많이 하고 말씀을 읽고 설교를 들어야 하는 것은 그렇게 살기 위해서 그런 노력을 하는 것입니다. 이 삶은 주일에 교회에 출석하고 헌금하는 정도가 아니라 세상 앞에 복음의 영향력을 보여주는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들었던 수많은 말씀과 명령들을 일상 가운데서 살아내기 위해서는 치열함이 그리고 집요함이 필요합니다. 사랑스럽지 않은 자라도 사랑하는 마음을 갖는 것, 감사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감사를 고백하는 눈물, 그리스도를 나타내고 드러내기 위해서 내게 있는 시간과 물질 그리고 재능을 드리는 땀이 우리에게서 필요합니다. 복음은 우리의 행함으로 나타날 때 능력과 생명력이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그러하기에 복음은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보여주는 것입니다. 살아 행동으로 모델이 되어주는 것입니다. 다음 세대에게, 우리 후손들에게, 우리 자녀들에게 복음을 보여줘야 합니다.
복음은 배우는 것이 아니라 느끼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복음을 살아낼 것인가를 늘 고민해야 합니다. 내게 주신 상황과 형편을 통해서 내가 어떻게 복음으로 살 것인가, 그분을 드러낼 것인가를 기도해야 합니다. 나는 무엇을 할 수 있으며 나의 상황과 형편에는 어떻게 복음적 영향력을 나타낼까 고민하고 또 고민해야 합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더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것은 그분의 약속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최우선순위에 하나님을 놓으십시오. 여러분도 하나님의 최우선이 될 것입니다. 복음을 삶으로 살아내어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나타나는 삶이 되게 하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는 세상 앞에 여러분의 삶으로 하나님은 반드시 살아계시다는 것을 증명해 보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가장 축복된 삶입니다. 복음은 아는 것이 아니라 신앙의 경륜 30년, 40년 믿어왔다는 것이 아니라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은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보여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복음은 배우는 것이 아니라 느끼고 행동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흥은 사람이 숫자를 모아서 숫자로 재정적인 많음으로 부흥했다고 말하는 것은 틀렸습니다. 부흥은 복음으로 사는 사람들이 하나씩 둘씩 일어나는 것이 부흥입니다. 참된 부흥이 우리 자신들에게부터, 우리 섬기는 교회부터 일어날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복음은 아는 것이 아니라 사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이 아침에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의 삶을 돌아봅니다. 신앙은 생활이라고 했는데 생활이 신앙으로 나타나지 못하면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복음은 아는 것이 아니라 지식에 있는 것이 아니라 삶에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삶을 통해서 복음을 해석하여 드러내는 건강한 그리스도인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주기도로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